안녕하세요. 술주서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디에 와 있냐면요, 인천 검단에 왔습니다. 검단에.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아시다시피 제가 국밥에, 아 맨날 이런 멘트 하기 좀 그런데 국밥에 한 획을 그은 자로서 국밥 맛집을 찾으러 왔습니다. 국밥 맛을 싹 보면서 한번 술 한잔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장님들 안녕하세요. 술주서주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아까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인천 검단에 와 있어요. 제가 오늘 온 곳은 바로 다원옥이라는 국밥 맛집을 찾으러 왔습니다. 이곳은 지금 검단 신도시에 딱 하나만 있는 매장이거든요. 이런 단일 매장이 얼마나 숨은 맛을 품고 있는지 너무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무려 두 시간, 두 시간을 열심히 전철을 타고 방문하게 됐습니다. 보시면 국밥 메뉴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하얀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뭐 다대기를 추가해서 얼큰하게 드실 수도 있으시고 취향대로 이제 마음껏 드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역시 국밥집에 오면 국밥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다양한 짜라란 다양한 안주들도 엄청 많은 거 보이시죠? 근데 보통 원래는 국밥집이라 하면 이런 편육이나 아니면 순대, 모든 순대, 막 오소리 감투 이런 게 좀 이제 일반적인 메뉴거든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불고기가 있어요. <laughs> 뚝배기 불고기랑 연탄 불고기랑 고추장 불고기 이렇게 세 가지 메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저 너무 신기한 거예요. 와, 국밥집에서 불고기를 파네? 일반적이지 않은 메뉴가 이렇게 있습니다. 먼 길 오느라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단은 바로 소주부터 까고 시작을 해야 되겠어요. 사장님, 네. 저 섞어국밥이랑 진로 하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여러분들, 요즘 국밥집이 일반적으로 깍두기나 이제 김치 같은 게 기성품이 엄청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국밥집에서 그냥 다 주문해가지고 택배로 받아서 쓰는 경우가 많은데, 아, 감사합니다. 엄청 많이 주문과 동시에 엄청 빨리 나와가지고 우선은 제가 아무튼 다시 이어서 말씀드리면 여기는 깍두기랑 김치를 다 직접 하신대요. 김치 겉절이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픈 전에 오전에 다 미리 준비를 하시고 깍두기도 다 직접 하신 거라고 하시니까 기성품의 맛과 다른 그 손맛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엄청 기대됩니다. 국물. 음, 다 따로 간 안 해도 되겠다. 여섯 시, 두 시. 음. 사실은 제가 요즘 일이 바빠서 술을 못 먹고 있었던 터라 이 지금 술 한 잔이 얼마 만에 먹는 건지 진짜 모르겠어요. 짠! 와! 이 맛이지. 이 맛을 잊고 살았다. 감사합니다.
저
네.
수육 소스가 예, 저희 가게만 있는 초장 소스예요.
아, 이게 수육 소스예요?
그래서 섞어서 드시면 맛있어요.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슬쩍 시켜본 수육과 연탄 불고기입니다. 제가 여기까지 왔는데 순댓국만 먹으러 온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수육도 접시 수육. 얘는 얼마냐면 만 이천 원밖에 안 해. 접시 수육과 그리고 불고기가 너무 신기해서 한번 시켜봤어요. 순댓국집에서 파는 연탄 불고기는 과연 무슨 맛일까? 너무 궁금해가지고 시켜봤습니다. 이제 한 잔 했으니까 한 입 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밥부터 넣어야지. 원래 이게 국밥은 밥을 말아줘야 된다고. 음! 보시면 여기 수육 소스도 다원옥만의 특제 소스거든요. 새콤하고 고소하고 살짝 매콤한데 그 달달하고. 아무튼 나 지금 제가 한 끼도 안 먹고 왔어요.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laughs> 눈 뜨자마자 준비를 하고 여기로 온 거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맛있겠다. 음!
국물이 되게 녹진하고 엄청 고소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다른 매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국물들이 돼지에서 나오는 이제 국물로 우려내는 국물인데 여기서는 한우로 우려내는 국물이라고 해요. 너무 유니크하지 않아요? 어떻게 한우로, 아, 그러면 이 가격에 파는 게 맞는지. 솔직히 요즘 국밥이 다 만 원씩대여가지고 한우 국물이면 이게 건강식이지 안주가 아닙니다. 음, 오늘 여기 와서 몸보신이나 하고 가야겠다. 짠! 과음은 하면 안 되는데 과음하게 만드는 맛이란 말이야. 음, 깍두기 진짜 맛있다. 국밥집 가면 되게 희어물건한 그런 깍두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무 맛이 더 많이 나고 그 깍두기에 이제 젓갈에 이렇게 절인 그 맛보다 생무 맛이 많이 나는 깍두기들이 많거든요. 근데 젓갈과 무 맛의 이제 베이스가 어우러져가지고 진짜 맛있습니다. 막 오소리 감투가 왜 없나 했더니 접시 수육이 이렇게 모든 수육처럼 오소리 감투도 들어가고 몰랐네. 짜잔! 다원옥에서밖에 먹을 수 없는 특제 소스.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 한 입에 왕. 음, 음, 맛있다 이거. 고기가 잡내도 하나도 없고 엄청 부드럽고 소스에 이제 막 초장이랑 참기름, 다진 마늘, 고추 뭐 이렇게 그 들깨가루 이렇게 들어간 것 같은데 되게 잘 어울려요. 이런 초장 베이스의 수육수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음, 일단 제가 진짜 지금 첫 끼여가지고 폭발을 먼저 하고 술을 먹어야 돼요. 왜냐면 나이가 나이인지라 빈속에 술이 들어가면 힘들어. 음, 아 뜨거워. 순대가 당면 순대가 아니라 찹쌀 순대예요. 제가 좋아하는 부추, 부추절임, 부추무침. 음, 아, 부추는 이 향에, 이 맛에 먹지. 음, 술을 안 먹을 수 없다. 요즘 진짜 힘들었는데 그 노고가 지금 한 번에 사라지는 느낌이랄까? 짠!
아, 네, 접시 수육 하나 주세요.
접시 수육이 인기 메뉴인가 봐요. 지금 손님이 들어오셨는데 접시 수육이 진짜 맛있다고 하시면서 또 막 시키시는 거 보니까 단골분이신 것 같습니다. 이제 겉절이도 한번 먹어볼게요. 어머니께서 항상 아침에 담그신다는.
음! 살짝 칼국수 땡기는 맛. <laughs> 칼국수엔 겉절이가 빠질 수 없잖아요. 진짜 딱 그 맛이에요. 고기 같은 거 싹 올려가지고 쌈장 쏙 올리고 접시 수육에는 마늘도 같이 나와서 마늘도 싹. 아, 국밥을 먹는데 왜 soju 먹는 소리가 나냐? 국물이 진짜 맛있어. 뭔가 제가 엄청 오래 우려서 너무 느끼해가지고 점막이 이렇게 생기는 거는 많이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깔끔한 국물을 많이 찾곤 하는데 여기는 적당히 녹진하면서 깔끔한 맛이 있어가지고 호불호 없이 먹을 수 있는 국밥인 것 같아요. 음. 간도 아주 딱 좋아. 그리고 국밥집에서 보기 어려운 연탄불고기. 이 연탄불고기는 진짜 연탄에 이미 초벌을 먼저 한 상태로 와서 그 다음에 한 번 더 굽는다고 해요. 연탄 향이 엄청날 것 같아요. 음, 너무 오랜만에 먹어 추억의 맛이야. 오늘 한 병으로 안 되겠는데? 원래도 한 병을 잘 안 먹잖아요. 요즘 절주 시기라서 한 병으로 좀 끝내고 다녔거든요. 오늘 한 세 병 각인데 진짜. 짠! 대구에 북성로 연탄불고기인가? 잘은 몰라요. 저도 이제 찍먹만 하는 스타일이어서 그냥 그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어, 진짜 맛있어요. 연탄 그 훈연의 향이 올라오면서 음, 고기 냄새도 안 나고 간장 맛이 딱 적당히 스며들어 있는. 저희가 요즘 맛평가를 심심치 않게 하거든요. 흑백요리사의 폐해야. 원래는 음 맛있군 하고 그냥 먹는데 괜히 막 뭔가 한마디 더 얹고 싶은 그런 마, 마음이랄까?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런 거예요. 술 마실 때 그냥 생수가 아닌 뭐 헛개차라든지 보리차라든지 이렇게 주시면 술 먹고 이, 이게 안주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 역시 국밥집에는 그냥 생수보다는 이렇게 달인물이 좋지. 아, 여기엔 쌈장 싹, 마늘 싹, 오소리 감투 싹, 특제 소스 싹, 화룡점정. 음, 음. 이거 소스랑 같이 먹으면 진짜 더 맛있어. 제가 검단 사는 지인들한테 들었는데 검단이 요즘 그렇게 핫하대요. 막 법원도 들어오고 뭐, 뭐도 들어오고 해가지고 신도시로 엄청 떠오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한번 와보고 싶었단 말이에요. 부동산도 이제 궁금하기도 하고 솔직히 저는 이제 주식 접을 때가 됐잖아요.
그래서 부동산도 궁금해가지고 검단도 많이 보고 했는데 요즘 엄청 좋다고 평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꼭 한 번은 와봐야겠다. 너무 이제 발전되기 전, 전에 오늘 기회에 온 김에 한번 쓱 돌고 가야겠어요. 아, 근데 너무 맛있는 폭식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제가 심지어 요즘 술을 금주를 하면서 일부러 맛있는 음식을 안 찾았거든요? 술 생각날까 봐. 나 이럴 줄 알았어. 맛있는 걸 먹자마자 지금 폭주할 것 같아. 음, 고기 익힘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소스가 진짜 맛있네요. 인스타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금주를 진짜 계속 하고 있었던 거를. 근데 오늘로써 무너졌습니다. 어쩔 수 없어. 이거 어떻게 술 안 먹어. 근데 오늘로써 금주 실패. 이게 다 광고주님 때문에 제 금주가 실패된 겁니다. 짠! 아. 어. 가끔씩 제가 진짜 막 별로인 데는 별로라고 올리면 이제 댓글로 혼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맛있는 곳이기 때문에 검단이나 김포 사시는 분들 오셔서 소주 한 잔 알뜰하게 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이 정도면 요즘이면 진짜 딱 적정가. 근데 접시 수육이 가성비로 좋은. 아, 음, 음, 퍼먹고 싶다. 안 되겠다. 원래 사실 오는 길에는 한 병만 먹자라고 다짐을 했지만 이 안주에 한 병만 먹으면 그거는 범죄인 거지. 짠! 제가 느끼는 게 접시 수육이 이렇게 포, 완전 푸짐하게 나오는데 다원옥 수육은 더 푸짐하게 나올 것 같아. 이것도 이게 뭐야, 이게 너무 크게 나오잖아. 대박. 제가 익히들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 부위를 제가 제일 좋아한다고. 이름 몰라. <laughs> 근데 너무 맛있겠잖아. 접어. 이거를 잘라 먹는 것은 하수인이라. 음, 음.
저는 하수인 걸로. 역시 근데 다다익선이 아니라 대대익선. 크면 클수록 좋다. 음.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좀 당황했거든요. 그랬으면 밥, 밥만 말걸. 국물만 쪼그라들었어. 가격들이 싸길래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 짠! 아, 아, 맛있는 안주에는 리미트를 풀고 시작했어야 했는데 제가 너무 저를 과대평가했나 봐요. 절주할 수, 에? <laughs> 절주할 수 있을 줄 알았어. 음. 근데 역시 아니었다는 거. 음. 그냥 보통 원래는 수육에 새우대에서 찍어 먹는다거나 그냥 쌈장에 찍어 먹는데 이런 특제 소스를 또 하나 이렇게 주시니까 더 배로 즐길 수 있는 느낌이랄까? 딱 soju 하나 더 시켜서 반병만 싹 먹고 가는 걸로. 사장님, 한 병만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벌써 취한 것 같아. 안 먹다 보니까. 짠! 확실한 건 맛있다. 제가 고추 이렇게 육즙 팡, 육즙이라기 그렇고 그러니까 채즙? 채즙 팡팡 나는 고추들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채즙 팡팡 진짜. 오랜만에 맛 좋은 음식을 먹다 보니까 막 들어가네. 사람들이 많이들 말씀하세요. 어차피 다 못 드실 거 왜 이렇게 많이 시키시냐고. 근데 저는 보는 사람이 푸짐해야 된다고 배웠거든요. 제가 뭐 이렇게 못 먹는 건 아니지만 하나하나 먹어보면서 이제 맛도 어떤 건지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수 있고 또 눈요기에도 너무 좋잖아요. 예쁘니까. 그래서 제가 좀 오버하게 많이 시키는 것도 있어요. 원래 많이 먹는 걸 좋아하는데 조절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습니다. 기분도 좋고 음식 맛도 좋고. 짠! 아마 검단에 사시는 분들 엄청 많으실 거예요. 신도시여가지고 신혼부부들도 엄청 많으시고 그런 분들 오셔가지고 순댓국 얼큰한 거 말고 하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얀 거 드셔도 되고 얼큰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얼큰한 거에 매운 거 좋아하시는 거는 얼큰한 거에 또 청양고추 넣어 드셔도 되시고 그렇게 우리 맛있는 안주를 위해서, 술을 위해서, 술주서주를 위해서 제가 한 병 반만 먹어야겠어요. 왜냐하면 치킨 튀겨야 되잖아요. 어. 가는 길에 술은 다 깨겠지만 치킨은 튀겨야 되기 때문에. 짠!
음. 아, 역시 이게 행복이지. 선주야, 술을 왜 금주했니? 이렇게 좋은 걸. 아, 금주는 없다.
Couldn't see your behavior was toxic for me. Eternal optimist, I make the best of it. Couldn't see your behavior was toxic for me. I feel I'm getting older, older. I feel I'm getting older, older. Ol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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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lder. I feel I'm getting older, older. I feel I'm getting older, older. Ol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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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lder.